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봤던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은 거듭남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했고요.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거듭남이라고 하는 주제가 나타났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 절에 대한 말씀 보시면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왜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어, 니고데모가 그걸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어, 그런데 니고데모가 어떤 사람이냐면 바리새인이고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습니다. 이 말은 종교적으로도 최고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고 정치적으로도 최고에 있는 위치 사람이고 그리고 성경에 대한 것도 통달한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아무리 통달을 하고 달달달달 외우고 다니고 정치적으로도 그리고 종교적으로도 최고의 위치에 있는 사람조차 거듭난다라고 하는 개념을 이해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자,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다. 어제 살펴봤던 이 삼 절에 대한 말씀, 그리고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갈 수 없다. 오 절에 등장하는 이 말씀, 이 하나님의 나라 가는 것이 어, 다시 태어난다라고 하는, 다시 태어나야 하나님의 나라에 간다는 이 말을 이해하지를 못했죠. 어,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오늘 십 절부터 하시는 말씀은 그 거듭남에 대한 설명에 계속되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십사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하시면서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계속 이제 믿는 자에 대한 말씀합니다. 십육 절에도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십팔 절에도 믿지 아니하는 자는 심판을 받은 것이다. 어, 그리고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곧 악보다 빛을 더 사랑하는 거다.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는 거다. 이십일 절에 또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믿는 자는 곧 영생이라고 하는 결과가 등장을 하고, 믿는 자는 곧 심판에서 어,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으로 말씀을 하시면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곧 거듭남이요, 이것이 곧 하나님의 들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이다. 어, 그러니까 이 거듭남에 대한 설명을 하시면서 이 믿음에까지 어, 이 주님께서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쭉 그 같은 주제를 가지고 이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결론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보게 되면 이 믿는다는 것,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진지하게 지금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논리로 보면 믿는다는 것, 그것이 곧 거듭남인데, 우리가 거듭남이라고 하는 그 주제를 버려버리고 일단 믿음이라는 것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상대적으로 조금은 쉬워 보이거든요. 왜냐하면 믿는다라고 하는 개념을 그냥 내 생각으로 믿고 관념으로 믿고 내 마음으로 믿고 이렇게 예수님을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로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쉽게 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거듭남이다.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믿음은 다시 태어나는 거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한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이 거듭난다, born again, 여기에 집중을 하게 되면 조금 쉽지는 않아집니다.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거듭난다, 다시 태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본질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내 생각이 예수님을 믿고 내 마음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 보시게 되면요, 삼 장 삼 절, 어제 살펴봤던 삼 장 삼 절로 볼까요? 우리 어제도 함께 살펴봤지만 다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에서 거듭나지 아니하면 앞에 관주가 하나 있습니다. 그 관주를 보시게 되면 밑에 그 관주를 보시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또는 위에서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위에서 나지 아니하면, 위에서가 아니면, 위로부터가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다시 말하면 위로부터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볼 수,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없다. 이렇게 다시 재표현, 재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완전히 본질이 달라지는 겁니다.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야 하고, 이것은 곧 우리가 생각으로만 믿고 마음으로만 예수님을 영접하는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고 마음가짐이 바뀌고 관점이 바뀌고 모든 것이 땅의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오는 것, 하늘로부터 오는 것으로 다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거듭남이라는 것이. 근데 여러분, 이게 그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완전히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가짐이 완전히 바뀌는, 과거의 생활과는 완전히 바뀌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데, 여러분 이게 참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그 선교사님들 말씀하시는 이야기를 이제 들어보면 그, 그 현지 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원주민들, 이런 사람들 예수님 믿고 세례까지 다 받았는데 삶은 안 바뀐다는 거예요. 행동은 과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만 받아들였지 한마디로 가치관이 안 바뀌는 겁니다. 여전히 땅의 것 가지고 살아가고 있고 여전히 땅의 것 가지고 아둥바둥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조금 뭐가 그 환경 가운데 어려움이 오면 뭐 교회 안 나오는 거는 그건 다반사고요. 어 그냥 신앙을 그냥 그냥 무슨 주머니에 뭐 동전 빼 동전 빼고 뭐 저기 뭐 이렇게 지갑 빼가지고 저쪽에 두듯이 그냥 두고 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수님을 믿고 심지어는 신학 공부까지 하고 전도사까지 됐는데 그 선교사님이 안 계시게 되면 그 <laughs> 이런 말씀 좀 드리면 좀 그렇지만 교회 물건에 손대고 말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수님 믿는다라고 했을 때에 우리는 보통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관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는 거예요. 좀 안 보면, 선교사님 좀 안 보이면, 어디 한국 나갔다 들어오시면.
그럼 완전히 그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와서 꼼꼼히 하나씩 다 챙겨야, 그래야 다시 행동이 돌아오는 것이지. 그래서 그런 표현을 써요. Transformation. 그러니까 예수님 믿은 게 아니라 transformation, 변화가 되어야 하는데 그 변화가 없이 주님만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다를까요? 별반, 별반 다르, 다르지 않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그 뭐 가끔 그 미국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무슨 통계 같은 거 조사하는 거 보면 나는 매 주일마다 교회에 나갑니다. 이런 질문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통계를 그 조사하는 그 통계 조사 요원이 나는 매일마다 주일에 나갑니다. 여기에 공표하는 사람 몇 명, 아닌 사람 몇 명 해가지고 아, 미국에 몇 명이 주일마다 간다. 여러분, 그랬을 때 이 통계를 매기는 그 요원이 어떤 의도로 그 질문을 했을까요? 나는 교회에 매주일 갑니다. 종교적인 생활을 물어본 것이지 그 사람의 믿음을 물어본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 이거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난 압니다. 이거, 이거 통계 요원이 질문을 했어요. 그럼 그 의미는 뭘까요? 그냥 말 그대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막연히 알고 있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표, 이런 표현들은요, 사실 여러분들께서는 난 매주일 교회 갑니다. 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존재한다는 사실을 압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런 표현들이 아, 완벽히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그 믿음을 확인하는 질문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건 조금 불완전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매주일 교회 나간다 하더라도 내 생각과 내 관점, 내 가치관은 하늘의 가치관이 아니라 이 땅의 가치관으로 살아갈 가능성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나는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내 가치관, 내 생활 습관, 내 생각, 모든 것, 이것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생활할 수도 있거든요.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해도 내 생각과 가치관이 전혀 변화가 없이 땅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과거 초대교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가, 그 개념 자체가 내 마음의 중심에 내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주인이 되셔서 그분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는 따라갑니다. 이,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의 기본적인, 기본적인 가치관이었고 기본적인 태도였어요. 근데 오늘날에는 내가 매주일 교회 나가고 예수님을 믿는다고도 하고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땅의 것을 보고 살아간다. 내 삶의 주인은 나다. 내 감정, 내 의지, 모든 것이 내 거다. 여러분, 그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나 초대교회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했을 때 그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음, 만족하지 않았어요. 항상 그 앞에 주라는 단어가 붙었습니다. 주. 주 예수. 그래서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이 아니고 주 예수를 믿으라 했습니다. 그래서 서신서에 보시게 되면 예수 앞에 항상 주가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 예수가 아니고요, 그냥 뭐 저 나사렛 동네의 어떤 청년 예수가 아니고요, 그 예수가 너에게 뭐냐라고 했을 때 그분은 나의 주인이다. 그분이 나의 주님이다. 구세주다. 이 개념으로 살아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의미 자체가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다라는 뜻이요, 내 목숨을 내놨다는 뜻이요, 그리고 나는 절대 주님을 부인할 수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 그런데 오늘날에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개념이 그냥 예배 생활이 제대로 되지 않고 기도 생활도 제대로 되지 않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닌다 할지라도 어, 나는 예수님 믿어. 어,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것을 믿어. 그냥 이 정도의 개념으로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여러분, 이게 주 목사님 좀 뭔 말씀 하나 긴가민가 하시기도 하고, 뭐 그게 그 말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그냥 긴가민가 뭐 그게 그 말인가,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는 믿는다라는 개념과 내가 생각하고 있는 믿는다라는 개념이 이게 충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니고데모가 그, 그 충돌 가운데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사랑의 매라고 해가지고 아이를 회초리를 들면 그것이 어느 누구에게는 사랑의 매일 수도 있지만 어느 누구에게는 폭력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이 개념이 달라요. 매라고 했을 때, 이걸 봤을 때 뭘 느끼냐 했을 때 어느 누구는 아, 부모님의 사랑입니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지만 아, 이건 폭력입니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십자가를 보더라도 크리스마스 때 카드를 그리라고 하니까 학교에서, 초등학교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그렸어요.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드는데. 그런데 담임 선생님이 그걸 보고 야, 이거는 학대다. 집안에서 어떻게 가르쳤길래 어? 이 잔인한 사람이 죽어가지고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것을 그렸느냐 해가지고 매사추세츠에서 그 부모를 선생, 학교 선생에 고소를 해가지고 애랑 떨어뜨려 놨었어요. 그 크리스마스 카드에 그림 하나 그린 거 가지고. 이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뭘, 뭐 십자가를 보더라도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라고 하는 것은 사람마다 다 개념이 달라요. 제가 지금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도대체 믿는다는 게 뭐냐, 그 개념이 뭐냐라고 했을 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 개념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추상이거든요. 뭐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어떤 개념이거든요. 그 개념을 설명할 때에 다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지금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는데 거듭나는 거다. 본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다. 그런데 니고데모야, 네가 아, 뭐, 저기 주님, 제가요 성경을 다 외우거든요. 이 모세 율법서 다섯 이거 창출내민신 다 외워요. 제가 한 번도 제가 금식을 거른 적이 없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 이삼 일은 제가 금식을 합니다. 제가 십일조 빠뜨린 적 없고요. 주님 말씀 율법대로 다 지키면서 살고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거듭나야 된다고. 그럼 거듭나는 게 뭡니까? 아니, 네가 이스라엘의 선생인데 그것도 모르냐? 여전히 모르냐? 성경을 그렇게 많이 안다는 애가 그걸 모르냐? 라고 하시면서 십 절부터 그 거듭남이 뭔지를 설명해 주고 있는데 그게 믿음이에요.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삶이 우리는 그냥 믿으면 예수님을 그냥 믿고 내 구주로 그냥 영접만 하고 그냥 그렇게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시인하면 그러면은 된 거구나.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거듭난다라고 표현하면은 이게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당신은 예수님 믿으십니까? 라고 하는 것보다는 정곡을 찌르는 질문은 당신은 예수 때문에 다시 태어났습니까?
물어보면 좀 답하기 어려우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말은 할 수 있어도 나는 주님으로 인해서 나는 거듭났습니다. 당신 born again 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거기에 대한 답을 하기가 쉽지 못하신 분 계시고, 오히려 born again이 도대체 어떤 개념입니까? 무슨 의미입니까? 뭐, 무슨 의도로 물어보시는 것입니까? 이해 못하시는 그리스도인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니고데모를 이 거듭남을 설명시키기 위해서 등장시킨 것이, 이 니고데모를 등장시킨 것이 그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니고데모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리새인이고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었기 때문에 율법에 정통한 자였고 가장 뛰어난 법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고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조차도 거듭남을 모르고 거듭나지 않았으면 여러분, 우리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때 당시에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도 거듭난다는 개념을 모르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십 절 이후에 보시게 되면 니고데모에 대한 등장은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니고데모는 없어요. 없습니다. 거듭남에 대한 설명이 중요한 거지 니고데모에 대한 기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니고데모는요, 그 거듭남을 설명하기 위해서 잠시 그냥 이렇게 등장했을 뿐이지, 진실은 거듭남 이 한 가지에 집중하기 위해서 니고데모가 등장을 한 겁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도 필요 없고 정치인도 필요 없고 종교인도 필요 없습니다. 아무리 신앙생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평생에도 소용없습니다. 위로부터 다시 나지 아니하면 그건 믿는 게 아닙니다. 정말 믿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완전히 과거와의 다른 삶을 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주인 되는 삶을 살아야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은 영적인 복음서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와 다릅니다. 조금 생각을 해야지 이해할 수 있는 복음서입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의 해석이 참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이적이 뭐 다른 복음서나 성경에는 많이 등장을 하지만 딱 일곱 개 등장합니다. 요한복음에는 그 일곱 개의 이적, 기적들이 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의미를 가르쳐 주려고 하시는 것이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도 그냥 단순히 한 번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들을 곱씹어야 됩니다. 그래야 거듭남이 뭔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믿음의 세계를 어렵고 힘들게 만든 것이 요한복음입니다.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당연히 우리는 세례를 받고 주님 앞에 믿음을 고백했기 때문에 거듭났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거듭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 가지만 더 질문합니다. 그럼 거듭난 삶을 살고 있느냐? 라고 했을 때 이건 물음표입니다. 내 스스로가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신앙생활 오랫동안 해도 바리새인이었던 이 바리새인은 경건주의자였거든요. 여러분, 바리새인은 우리가 조금 시간이 지나갔지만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존재는 우리 성경에서 자꾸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율법, 율법, 율법 해가지고 나쁜 사람처럼 이렇게 선과 악 가운데 있어서 어두운 쪽으로 보고 있지만, 그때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등장했던 그 계기를 보면 상당히 우리가 본받을 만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런 것이냐면, 이스라엘이 왜 바벨론 포로가 되었습니까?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율법을 따르지 않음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벌 내리셔가지고 심판 내리셔서 바벨론 포로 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 바벨론 포로 돌아오고 나서 신약과 구약과 중간기 시대에 마카비 혁명이 있었습니다. 계속 침입하고 공격 들어올 때에 어떻게든지 이스라엘이 독립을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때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지키지를 않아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어렵게 힘들게 심판하시고 고되게 하신 것이다 해서 어떻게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쓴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시작은 너무 좋아요. 시작은. 그런데 너무 좋아가지고 성경 말씀을 막 읽다 읽고 읽고 막 외우고 하다 보니까 이게 내 의가 돼버렸어요. 의. 내 의. 그래서 성경 안 읽는 사람 보면은 비판하고 정죄하고, 금식 안 하는 사람 보면 금, 막 정죄하고, 말씀 안 지키는 사람 보면 막 정죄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율법, 율법, 율법 해가지고 결국 그렇게 돼버렸지, 맨 처음에 시작은 경건주의자들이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조차도 거듭난다라고 하는 개념이, 믿는다라고 하는 개념이 정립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성경에 대해 성경이 없는 것도 아니고 주님 말씀 다 알고, 뭐 조금이라도 보면 유튜브 채널에서 설교 말씀 듣고, 책도 그냥 기독교 뭐 신앙서적에 대한 책들은 엄청나게 그냥 서점에 그냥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앞에서 거듭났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나는 거듭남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 살펴보시며, 또한 특히 이 새해를 시작한 이 시점에서 우리 주님 앞에서 여러분들의 신앙을 정말 참된 다시 태어난다라고 하는 신앙을 점검하시고 참된 거듭남의 삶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